생각했어요. 왜냐면 아니, 전 그렇게 생각했어요. 왜냐면 저는 진짜 감성, 사진 이런 거 완전 모르는 사람이거든요. 그냥 어떻게 보면 오프라인 영업 쪽에 훨씬 더 가까웠던 사람이에요. 그냥 사람 만나서 대하는 거 잘하고 누구랑 좀 더 친하게 막 밥 한 끼 더 먹고 이런 걸 좀 더 추구하던 사람인데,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행위를 보시면 저 요즘에 사진 찍으려고 하고 상세 페이지도 디자인하려고 하고 제가 지금 방향을 바꾸고 있잖아요. 제가 보니까 그게 먹혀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좀 의심하시는 게 맞아요. 사실 저도 그랬으니까. 그게 돼? 뭔 소리야? 하는데 돼요. 그러니까 저도 그걸 보고 막 뭐지? 우리 집 식탁 해놓고 음식이 아닌 감동을 전합니다만 이제 그렇게 적어놨어요. 막 감동을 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. 뭔가 여러분들의 식탁 한 끼를 책임지겠다. 이런 느낌으로 이제 가려고 하고 있고, 그런 컨셉으로 아예 원목 같은 느낌으로 스토어의 그런 느낌을 맞추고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그래요. 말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어? 되는구나라고 생각하시고 한번 해보시면 또 그거에 대한 오늘도 영감을 받으셔가지고 한번 해보실 수 있는 거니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.